지인분 가게에 설치해주기 위한 조명이 택배로 도착했다 해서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냥 보고 지나칠 수 없죠. 모처럼 쉬는 날인데 작업을 하게 생겼습니다. 그냥 가서 작업을 해줘도 되지만 컨텐츠로 영상 제작을 하면 별거 아니지만 누군가에게는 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요. 어두컴컴한 가게인데 약간 좀 불꽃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알리에서 한 15,000원 정도로 저 불꽃 효과를 낼 수 있는, 불타는 효과를 낼 수 있는 조명을 구입해 봤습니다. 원래 3개 주문했는데 2개밖에 안 왔네요. 자, 이 빨간색 부분이 위쪽으로 날리는 천 재질이고 안쪽에는 요 DC 모터가 있습니다. 12V네요. 일반 컴퓨터용 팬 같기도 하고, 제원을 보면 제조사인가요? ADDA 다 아다? 아니, 찰싹! DC 전압을 사용하고 브러시리스 모델이네요. 12V 0.25A 제품입니다. LED는 칩 LED가 한 5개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LED 위쪽으로 빨간색 투명 커버가 부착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빛이 이제 반사돼서 빨갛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콘센트 타입이라서 먼저 테스트를 해주고 장착을 해주러 가겠습니다. 오, 낮이라서 그런데 밤에는 확실히 좀 불타오른 효과가 날 것 같기도 해요. 오, 불을 이렇게 가까이서 만져보다니.
아, 뜨거, 씨.
지랄하고?
작업하기 전에 커피 한 잔 마시기 위해서 동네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아, 카페가 문을 닫았네요. 미리 연락을 하고 올 걸 그랬어요. 카페 앞쪽에 있는 운동기구나 좀 하고 가야겠습니다. 작업하기 전에 몸 좀 푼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기구 착석. 응?
아, 좀 이상한데. 이거 좀 자세가 좀 이상해.
자세가 이상하다고 그러려 했는데 자세자가 이상하다고 그랬네. <laughs> 제가 이상한 건가요?
우와, 씨.
가볍게 사이클링.
트위스트 대충 해주고, 네, 지인분 가게 도착했습니다. 예전에 환풍기를 작업해줬던 그 가게예요. 여기 지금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요 벽면 등이 지금 고장나서 안되는 상태인데 낡기도 하고 이 위치에 불조명을 달면 좋을 것 같아서 작업을 해주려 합니다. 맞은편에도 똑같이 옛날 등이 있고, 먼저 기존에 있던 등기구를 탈거해 줘야 되겠죠. 브라켓 너트를 풀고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렇게 배선이 나오는데 차단기를 내려놓은 상태라서 선을 대충 잘라주고 거기다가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에 있는 조명에 있는 선을 잘랐는데 이렇게 굵은 선이 아니고 구리선도 아니에요. 되게 막 자세도 안 잡히고 뭔가 좀 실 같은 그런 느낌? 꼬아 놓으면은 다시 풀리는 그런 재질이네요. 뭔가 싸구려 느낌이 많이 나는데, 기존 메인 220V 구리선에다가 저기 좀 이렇게 더 견고한 선에다가 감아주고 저 선을 구부려서 잡아주는 걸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명을 보면은 뭔가 좀 이렇게 완성된 느낌보다는 좀 장난감처럼 좀 허접한 감이 없잖아 있어요. <laughs> 보면 플라스틱도 무슨 사실상 ABS보다 더 안 좋은 재질 같아요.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그거보다는 좀 비슷한 것 같네요. 예. 저 조명에서 나온 선을 저렇게 꼬았는데 다시 풀려 계속. 그래서 적당히 빨리 잡아놓고 벤치로 이렇게 꼭 잡아줘야 됩니다. 자, 어찌저찌 연결을 하고 테이프, 이제 절연 테이프로 테이핑을 하고 저기 기존의 구멍에 있던 대로 최대한 매립을 시킨 다음에 배선 정리를 해줬어요. 한번 작동시켜 볼까요? 전원 온! 야, 뭔가 달마대사 머리 위에 불타오르는 <laughs> 조명이 있는, 좀 저 액자를 좀 밑으로 내려야 되나요? 좀 이상하네, 겹치니까. 네. 반대쪽도 달아주었습니다. 뭔가 좀 그럴싸하죠? 약간 좀 던전 느낌. 12V 팬으로 동작되는 거라서 팬 소음이 좀 있어요. 한번 들려드릴게요.
거슬리는 정도는 아닌데 실제로 들으면 약간 들리는 편입니다. 같이 주문한 천장 스포트라이트 등이에요. 요것도 그냥 온 김에 같이 교체를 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스포트라이트 등이에요. 저기 테이프로 <laughs> 어거지로 그냥 붙여져 있죠. 요거랑 하나 더 있는데 이쪽에, 예, 요거는 앞에 고정 브라켓이 아예 떨어져 나갔어요. 그래서 뭐 전구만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상태예요. 아까 조명과 마찬가지로 전등을 붙잡고 있는 저 브라켓 너트를 풀어주고 배선을 잘라준 다음에 브라켓을 빼고 전선을 피복을 벗겨서 새로운 전선과 연결을 해주고 전기 테이프로 절연시켜준 다음에 다시 연결하면 되겠죠. 기존 등기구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의 브라켓 사용해서 페인팅 자리가 조금 노출이 됐네요. 이 부분은 다시 이제 페인팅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작업이 끝났으니까 커피나 한잔 마시러 가야겠네요. 카페에 가기 전 옆에 있는 CU에 들렸는데 좀 편의점에는 두더지 게임 잡기도 있네요.
쭈빼기.
CU 편의점에 전설의 두더지 잡기 게임이 있다니. 아, 정말 신선하네요 이거. <laughs> 딱히 뭐 살 건 없고 잠깐 들렸어요. 별게 있어서. 그냥 가기 뭐해서 대충 둘러봤습니다. 프링글스의 헤일로 사진이 있네요. 마스터 치프, 엑스박스 시리즈 X 갖고 싶다. 그냥 나오기 뭐해서 처음 보는 과자를 또 사봤어요. 삼육두유 웨하스. 희한하네요. 커피를 주문하고 구입한 두유 웨하스를 먹어봤습니다. 맛은 이걸 사 먹어야 하지 않아야 될 맛인 것 같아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연말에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해서 다양한 가맹점에서는 이런 캘린더 같은 거 연습장이나 선물로 많이 나눠주고 있네요. 오, 종훈이 형 로고.
주차를 해놨는데 과속방지턱은 뭐야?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지나가네요. 아침에 먹으려고 했던 커피를 오후 늦게야 먹고 있습니다. 조명 작업은 뭐 별로 어렵진 않았는데 무튼 이제 집에 가서 한숨 자야겠네요. 집에 돌아왔습니다. 제 자리인데 다음 작업을 위한 아이템들을 펼쳐놨죠. 응? 가스? 그만하고 <laughs> 진짜 자야겠다. 씻고 자야겠습니다. 이상 글팝이었습니다.